안녕하십니까. 남해부동산 전문 채널 남해땅집사티비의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독일 마을 인근에 위치한 일억 원대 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의 연락을 기다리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주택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이제 진입로입니다. 진입로인데 차량 진입은 가능한 도로입니다. 가능한 도로이나 마당 주차가 힘들고 공동주차장에 주차 후에 한 도보로 삼 분 정도 이렇게 걸어오시면 되는데 공동주차장 있는 곳이 바로 바다입니다. 자, 주택 한번 들어왔습니다. 자, 초입 부분이고 이렇게 주택하고 한번 마당 모양입니다. 독일 마을 인근에 위치를 합니다. 그래서 바다까지는 도보 삼 분 정도 이렇게 되고요. 장독대하고 여기는 텃밭입니다. 여기 이제 주택 모양을 보시면 벽돌 구조의 옥상이 있는 음, 주택입니다. 대지가 팔십칠 평으로 좀 조금 아담합니다. 그렇지만 마당이 텃밭이 있어서, 마당과 텃밭이 있어서 그렇게 답답하고 그러지를 않습니다. 저기는 이제 옥상 가는 계단인데, 음, 계단이 이제 계단 밑에 창고가 이렇게 보이고요. 저기 나무 있는 곳이 이제 바다입니다. 바다인데 그 유명한 묽은 방조림이 되겠습니다. 묽은항도 있습니다. 여기 계단 옥상은 올라가 보지 않았습니다. 자, 끝에서 보는, 어, 마당 모양입니다. 뭐 텃밭은 요 정도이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한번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현관이 보입니다. 중문을 딱 지나면 이렇게 내부 모양은 이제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어, 왼쪽으로는 지금 방 두 개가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거실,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가 한 이십구 점 삼 평 정도라서 실내가, 어, 넓은 편입니다. 여기는 첫 번째 방이 되겠고 방 크기는, 어, 쓸만합니다. 전체가 이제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이 되겠죠. 여기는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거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조금 어, 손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큰 수리는 필요치를 않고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손 보셔서 사용 이렇게 거주하셔도 충분히 되는 그런 컨디션입니다. 여기는 이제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옆에는 이렇게 이제 작은 창고, 작은 창고가 이렇게 옆에 있고, 또 맞은편으로는 다용도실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 양옆으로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쪽에서 본 이제 이렇게 실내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으로서 장롱이 있는 안방입니다. 방이고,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안방에 화장실이 어, 있어서 좋습니다. 한번 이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보시고 어, 이렇게 용도에 맞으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용도에 맞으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을 기다리면서 영상 끝에 정리된 매물 현황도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